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려요.
어, 저 서초중학교 이 학년 저 팔 반 박재민이고요.
오늘 이렇게 그 아저씨랑 스파링 오랜만에 했는데 소감이 어땠나요?
어, 너무 강합니다. 어, 솔직히 계속 살살 치시는 걸 아시는데도 무섭고 되게 앞으로 나가기가 두렵고요. 아팠어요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그 얼마나 했다고 했지?
사 개월 했습니다.
사 개월? 어, 사 개월 했는데 되게 잘했고 일단은 그 일단 어쨌든 스파링을 했으니까 그 잘한 점과 못한 점을 내가 한번 아까 한 거를 되새기면서 한번 생각, 생각해 봤을 때 일단 장점. 장점은 훅이 좋아, 훅이.
어, 어,
훅이 굉장히 강력하고 약간 맞았을 때 어?
응.
아픈데? 약간 이 느낌이 있어서 다른 건 하나도 안 아팠는데 훅은 가드를 했는데도 약간 이 사이로 들어왔을 때 약간 아팠어. 그래서 어, 훅이 좋구나. 그럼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겠다. 첫 번째 장점. 그거 빼고 일단 단점. 일단 제일 큰 단점. 너무 느려.
아,
너무 느려. 다 보여. 뭔가 막 자꾸 막 스텝 막, 막 뭔가 하려고 하는데 내가 봤을 때 막 유튜브 많이 봤지.
네.
그런 거 하지 마.
<laughs>
그, 그런 거 하지 마. 지금은 그런 거 하지 말고. 그 내가 하나 전략 하나 알려줄게. 지금 훅이 좋잖아. 그냥 훅만 해, 훅만. 약간 머리, 머리, 머리 약간 이렇게, 이렇게 고개, 고개 숙이고, 숙이고, 훅만 양쪽으로 막 훅만 휘두르면은 내가 봤을 때 승산 있어. 거의 솔직히 거의 다 훅 쓰거든, 대회 나가면.
음,
뭐 스텝 이런 거 하지 마. 힘들어. 일 분 삼십 초 이 라운드잖아. 스텝 이런 거 하지 말고 머리 박고 훅만 해. 자, 해봐봐. 고개 완전 숙이고 좀만 뒤로 가봐봐. 훅, 막 앞, 양, 양 훅 하면서 살짝 앞으로 와봐. 휘두르면서. 어. 근데 약간 훅 할 때 지금 약간 애매하게 여기 이쪽 때리잖아.
음,
그러니까 얼굴 쪽으로 휘둘러줘야 돼. 어, 약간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찍어줘야 되거든, 훅 칠 때. 어, 그, 그렇게. 저, 뒤, 그렇게 뒤로 가봐. 그렇게 하면 위압감이 있잖아. 해봐. 시작. 들어와, 그냥. 막 들어와. 어. 그리고 고개 숙이고 약간 그냥 막, 막 들어와, 그냥. 한, 들고, 들고 있어봐. 지금은 너무 착하게 들어오잖아. 너무 착해. 상대방이 안 쫀단 말이야.
응.
무섭게 들어. 이렇게, 이렇게 그냥 들어가, 이렇게, 이렇게 들어와.
오,
다른 거 막 스텝 이런 거 하지 마. 원투는 가끔 하는데 막 스텝을 지금 많이 하려고 하니까 체력이 떨어지잖아. 하지 말고 그냥 지금 내가 봤을 때 대회 이기려면 그냥 훅만 해. 훅만. 볼 필요도 없어. 밑에 보고. 근데 고개만 이렇게 떨, 떨어지 말고 약간 배 보면 배 보면서 하면서 바디도 한번 씻어주고 붙었다. 아까 보니까 붙을 때 약간 당황하잖아.
응,
상대방도 너랑 똑같을 수 있잖아. 붙었다 상대방이. 그럼 살짝 떨어져서 뒤로 가면서 뒤로 가면서 때려. 붙으면 네가 약간 어쩔 줄 모르잖아.
예.
붙었을 때 너의 거리를 만들어야 돼. 붙었을 때 네가 때리기 좋은 거리로 살짝 빠진다. 때리면 뒤로 빠지잖아, 그 사람이. 한 대 뒤로 빠진다. 그럼 다시 쫓아. 자, 쫓아, 쫓아. 지금 샌드백 앞으로 다른 것도 필요 없고 이것만 해. 머리 박고 시키는 거. 앞으로 가는 거, 뒤로 가는 거 훅만 쳐. 그러면 한 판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 오케이, 여기까지. 내 말이 정답은 아닐 수도 있어. 관장님한테서 여쭤보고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. 오케이, 여기까지. 다음에, 다음 주 대회 화이팅. 오케이. 네, 감사합니다.